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뭐야?
차 뒤집어졌어, 뭐야.
나 떨어졌어요. 나 떨어졌다고.
도움을 안 주냐, 이놈의 새끼는. 비가 와서 그런가 보다, 이거. 하나 떨어졌어.
어디 있어, 어디?
나 바로 앞에. 다 컷, 다 컷.
와,
아, 씨. 누나, 1번에 타서 그거 버려요, 통.
어, 어, 뭘 버려. 아, 버렸어.
통. 어? 통 어딨어?
버렸다고, 아래.
1번에 타서 됐어요?
응.
됐어.
화염병 던져야지.
아, 화염병 던진데 몇 대 때려놔야 되는데? 가자. 되는 거지?
아, 야!
어? 뭔데? 쿠페는 안 되는 거야?
야, 이 썩을 놈아!
숨으시자. 준비.
네.
불렀다, 불렀다.
다 개피, 다 개피. 골고루 개피. 야, 새끼절. 두, 이기, 어? 끝났어. 뭐야?
하나 더 던졌어, 수류탄?
우리 왼쪽 아래, 왼쪽 아래.
탑 개피. 끝, 끝, 끝.
나이스.
나이스.
그래,
오른쪽
아, 나
좋았다.
사운드 하나, 오른쪽 사운드 하나. 오른쪽 사운드.
하나 더.
좀 더 앞에 가, 마지막.
들어갔어.
네.
폭 하나 던지면 되는데.
포기 다 썼어요, 아까.
이봐, 이봐, 왼쪽에서 나온다니까.
아!
그 강 나와, 강 나와. 그 골로 들어가야 돼. 이거 하나 남았고, 일단 여기. 하나 기절에 하나 남았고. 하나 조심, 하나 조심. 나이스, 나이스! 3대1이다. <laughs>
야, 쟤 무섭게 온다. 저 앞에 뭐 있는데? 저거 뭐야? 차 아니야?
형님, 뒤에 조심해요.
뭐야?
어, 뭐야?
우리 차가 아니었구나.
우리 차 아니었다고?
차가 두 대였구나. 앞에 막아. 누나 빨리 와서 살려줘요. 아, 밀지마.
우리 차 아니야?
야누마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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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둘 다 죽어, 둘 다 죽어. 둘 다 죽는다고. 아!
아!
나 앞에.
네, 바로 앞이에요?
두 마리.
갈게요.
하나 기절.
나이스.
하나 더. 기절. 힐 먹어.
하나 더, 하나 더!
오케이. 나이스. 베릴 때.
오, 예.